말씀으로 가장 무서운 공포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17번째 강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심리학자들이 인간이 태어나면서 가장 먼저 느끼는 감정이 두려움, 공포의 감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아기가 어머니 모태에서 나오면서 세 가지 두려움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떨어지는 느낌을 경험한답니다. 예, 그러니까 떨어지는 공포를 느낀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세상으로 나오면서 정말 이렇게 딱 안정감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넓은 세상을 나오면서 마치 절벽에서 떨어지는 듯한 공포를 첫 번째로 느낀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소리에 대한 공포를 느낀다고 합니다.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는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소리에 대해서 좀 보호를 받고 있다가 밖으로 나오는 순간 엄청난 이 소리들이 이 귀 속으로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소음 때문에 아이들이 막 그렇게 운다고 합니다. 세 번째 공포가 있는데요. 버려지는 공포라고 합니다. 버려지는 것. 그러니까 모태로부터 이렇게 떨어져 나오면서 이탈되면서 이제 의지할 것이 없어지게 되면서 이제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모든 인간은 두려움을 다 느낍니다. 무서움이 없는 사람은 없죠. 모든 사람은 다 두려움을 느끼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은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 깊이 이렇게 잠재되어 있다가 우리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도 하죠. 그래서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마치 숙명처럼 이 두려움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을 보면요, 이 제자들은 지금 엄청난 두려움과 공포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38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럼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 사역을 하기 위해서 배를 타고 이 강을 건너고 있을 때에 큰 강풍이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강풍 때문에 이제 물이 배에 들어오기 시작하자 제자들이 당황을 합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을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배에 물이 들어오니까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양동이로 물을 퍼내기도 하고 노를 빨리 저어보기도 하고, 심지어 키를 조정해 본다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다 동원해서 어떻게 하면 여기 이 고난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든 방법을 다 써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더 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물이 몰려와서 배가 가라앉는 공포도 엄청난 두려움이지만, 그런데 더 큰 두려움은 뭐냐? 이렇게 엄청난 두려운 순간, 어려움에 처한 순간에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다라는 것. 누구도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공포. 혼자 있다라고 하는 이 공포감. 이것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막 예수님을 깨우죠. 막 깨우면서 예수님께 황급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저희가 빠져 죽게 되었는데 왜 모른 척 하십니까? 왜 가만히 있습니까? 왜 이 짧은 한마디 속에 제자들이 얼마나 두려움에 지금 떨고 있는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분명히 옆에 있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수님이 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이 제자들을 너무너무 공포감에 사로잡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문제 자체도 어렵지만 그 문제 자체보다 더 힘든 게 뭐냐? 혼자 모든 것을 다 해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들죠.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것. 내가 모든 것을 다 책임지고 모든 것을 나 혼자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그럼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분명히 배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배에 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그 막연한 공포, 그것이 제자들을 너무 힘들게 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제자들이 느낀 공포감은 예수님이 주무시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 주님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정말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손을 놓지 않은 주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위기가 오면 공포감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이 마치 주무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 정말 바닥으로 바닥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혼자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막 부르짖고 기도하죠. 그런데 아무리 부르짖고 기도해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가 라는 의심이 생깁니다. 아무리 불러도 마음의 느낌도 없고, 아무리 말씀을 봐도 어떤 깨달음도 없고, 아무런 느낌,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그런 공포감이 몰려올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침묵이라고 하는 주제인데요. 여러분, 이 침묵의 주제는 오늘 내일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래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왜 침묵하느냐? 내가 이렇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느냐? 라고 하는 이 질문을 끊임없이 던졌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인데요. 다윗이 아무리 부르짖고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이 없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았습니까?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면서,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다니면서, 도망다니면서, 미친 척하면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도망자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나를 좀 위로해달라고, 나와 좀 함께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만 어떨 때에는 하나님이 아무런 응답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절규했던 시들이 많이 있죠. 시편 10편 1절과 11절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11절에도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셨나이다. 아무리 기도해도 마치 하나님이 숨어 계시는 듯한 느낌을 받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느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의 침묵 때문에 너무너무 힘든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의 기도를 보면 기도라기보다는 질문입니다. 질문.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어디에 있습니까? 하박국서를 보면 기도라고 하기에는 좀 이상합니다. 끊임없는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하박국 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하박국이 기도하는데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예, 여러분 다윗도 그렇고요, 하박국도 그렇고요. 불러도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 예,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나름 신앙생활 참 열심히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 은혜가 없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없다면 얼마나 이 신앙생활이 허무하겠습니까? 예, 답답하겠습니까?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예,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이 확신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런데 만약에 그 확신과 믿음마저도 땅에 떨어져 버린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우리가 평생 예수를 믿는다고 믿었는데 내 마음 한켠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은 두 가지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데요. 첫 번째는 믿음이 공포와 두려움을 이긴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공포와 두려움을 이깁니다. 그럼 40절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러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왜 실력이 없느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책망하시죠. 여러분, 믿음이 두려움과 공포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문제는 믿음이 없는 것은 문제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 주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나에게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 여러분, 이 믿음만 있으면 어떠한 어려움, 어떠한 두려움이 있다고 해도 견딜 수 있습니다. 견딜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별명이 하나 있죠. 믿음장이라고 하는 별명이 있습니다. 믿음장. 여기에 보시면 이 히브리서 기자가 모세를 소개하는데 모세를 어떤 사람으로 소개하느냐? 믿음으로 공포와 두려움을 극복한 인물로 소개합니다. 히브리서 11장 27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여러분, 애굽 왕 바로가 막 뒤쫓아오는 이 엄청난 두려움 속에서도 앞에는 홍해바다가 떡하니 버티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들이 쫓아오는 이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 그것은 믿음이었다. 믿음. 여러분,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겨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조상들이 두려움을 이겨낸 방법은 실력이 아닙니다. 결국 실력이 아니고 믿음이었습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었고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고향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모든 두려움과 공포를 물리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사랑이 두려움과 공포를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랑이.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공포에 막 질려가지고 두려움에 쌓여서 예수님께 막 소리를 치죠. 죽게 됐다고, 도와달라고, 예수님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하면서 다급하게 예수님을 막 이렇게 흔들며 깨우고 있습니다. 이 다급한 요청에 예수님께서 거센 풍랑으로부터 제자들을 구해 주시죠. 여러분, 여기서 질문. 왜 예수님은 제자들을 구해 주셨을까요?
대답은 간단합니다. 제자들을 사랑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제자들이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무서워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풍랑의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제자들을 구해주신 겁니다. 여러분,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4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시작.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아낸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기찻길로 아장아장 걷고 있었습니다. 뜻하지 않게 기차가 막 전력을 다해서 막 달려옵니다. 어머니가 저 멀리서 보다가 달리는 기차에 달려들어서 아이를 구출해내고 엄마는 안타깝게도 목숨을 잃습니다. 여러분, 어머니는 달려오는 기차가 두렵지 않아서 기차로 달려든 것입니까? 아니죠. 어머니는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죽음도 두렵지 않은 것이죠. 기차로 뛰어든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이 그런 것이죠. 사랑은 그런 겁니다. 여러분, 사랑은 두려움을 이겨냅니다. 사랑이 충만하면 두렵지 않습니다. 어떠한 것도 이길 수 있는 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온전한 사랑으로 두려움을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찬송가 421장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찬송이죠. 내가 예수 믿고서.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421장인데요. 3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마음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마음 항상 주 안에 있겠네. 여러분, 찬송가를 지은 이 작사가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공포를 물리칠 수 있는 힘이 뭐냐? 그것은 사랑이다. 그것은 믿음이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공포를 물리칠 수 있는 방법, 우리 안에 시시때때로 몰려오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그것은 믿음과 사랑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과 사랑이 내 마음에 충만할 때에 불안과 공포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시대보다 우리는 지금 불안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TV를 보면요, 자연재해가 미국의 뉴스 보셨죠? 갑자기 홍수가 나가지고요, 지금 수백 명이 지금 목숨을 잃고, 자연재해 때문에, 일본에서는 지진 때문에, 그런 거 보면 얼마나 두렵습니까? 자연재해의 두려움. 사회는 양극화가 되어가지고 전쟁이 아직도 여전히 멈추지 않고요. 전쟁의 불안함도 있고요. 너무너무 불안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살기는 너무 좋은데, 편리한 시대를 살고 있는데 여전히 우리의 마음 안에는 이 불안을 떨쳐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시대보다 불안한 시대를 살고 있는 이때에 여러분, 포기하지 않는 믿음, 포기하지 않는 사랑, 정말 믿음과 사랑으로 세상의 모든 공포를, 두려움을 물리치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